자, 이십구 번 할게. 자, 이거는 자, 세포는 뭐다? 태어난다. 뭐로서? 쌍둥이로서. 언제? His mother. 엄마 세포가 divide. 나뉠 때, 그지? 분할할 때. <clears throat> 뭐 하면서? 두 개의 딸 세포를 만들면서, 그죠? 음. 자, <clears throat> 얘는 맞나? 맞지? 일단 일 번하고 오 번이 분사구문이거든. 자, 여기 이제 네 개가 이 뒤로 가도 상관이 없어. 가운데 가도 상관이 없어. 그지? 지금 여기서 이 아이엔지가 뒤로 간 거야, 이렇게. 그지? <clears throat> 오케이? 자, 일 번 설명을 다시. 주어는 동사한다. 나갔다 쳐볼게. Appearing, appearing. 얘는 음, 지금은 producing. 다음 broken. 다음에 given. 이게 네 가지가 돼. 얘는 플러스가 자동사야. 타동사야. 얘는 타동사의 피피야. 타동사의 피피야. 근데 얘는 사형식이야. 그지? 네 개를 반드시 외워라. <clears throat> 처음부터 목적 아예 존재하지 않았고 얘는 목적 와야 돼. 얘는 목적어 있었지만 앞으로 나가서 피피 저기 뭐야 피피니까 앞으로 나갔으니까 어, 있다가 없어진 거고 give 대 목적어 두 개였는데 하나가 나가니까 하나가 남은 거야. 지금 여기 보면은 얘는 지금 목적어 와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게 정답이 되는 거야. 알았지? <clears throat> 다시 주어는 동사한다. 나타나면서, 만들면서, 깨어지면, 깨어지게 되면서, 주어지면서 이런 구조 네 가지 정확히 외워두시고 여기 이제 여기 해당되기 때문에 아이엔지가 정답. <clears throat> 자, 오 번은 뭐냐? 음, <clears throat> 가장 복잡한 세포가 단지 몇몇의 부분을 가지고 있다. 각각이 책임을 지면서 구별되고 잘 정의된 그런 측면. 그지? 그러니까 명확한 측면. 세포의 생명에 있어서의 분명하고 잘 정의된 그런 측면에 대해서 책임을 지면서. 오케이? 이것도 분사구문인데 <clears throat> 음, 여기는 지금 조금 전에 풀었던 일 번은 음, 여기서 온 거지. 여기 요거, 그지? 특히 요 요거 요거 아까 일 번에 자동사 appearing 같은 경우라면 목적어가 처음부터 없었지만 producing 타동사였기 때문에 여기 목적어 온 케이스, 그지? <clears throat> 요건데 이제 이게 뒤로 간 거야. 아까 얘기했어. 맨 앞, 맨 뒤 가운데. 맨 앞, 중간, 맨 뒤 갈 수 있다. 근데 지금은 뭐냐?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의미상 주어 each가 있어, each. 뭐라고? Each. 요거지? 요거에서 음, 쉽게 말하면 여기 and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each. 그 다음에 is 어, and each is responsible. 근데 이거는 맨, 맨 뒤로 가도 되는 거야. 지금 책에선 맨 뒤로 간 케이스지만 앞에 있다고 치고. 그지? 음, 일단 and 지워. 주어 써야 되겠지. 근데 여기 동사가 있기 때문에, 앞에 동사가 있기 때문에 is는 being이 돼야 돼. being은 뭐 할 수 있어? 생략. 그래서 답은 each responsible. 오케이? <coughs> 이거 의미상 주어예요. 알았지? 이렇게 되면. 응? 틀 외워둬야 돼. 그래서 여기 누구였었다? And. 그 다음에 여기 is. 오케이? 지우고 주어 다르니까 쓰고 동사 being 갔는데 being은 responsible. 그지? 그래서 접속사가 있어. 주어, 다시 접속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그지? 이렇게 내려오고 접속사 지워. 주어 같으면 지워. 다를 땐 써야 돼. 동사를 지우면 접속사 없으니까 동사 없어져야지. <coughs> 근데 분사구문이니까 네 가지 형태야. ing, being pp, having pp, having been pp. 근데 being과 having been 뭐 할 수 있다? 생략 가능. <coughs> 그지? 부정할 때는 not이나 never, 의미상 주어, 주어 다를 때는 써줘. 접속사는 뭐 있어? 뜻이 뭐뭐 있어? 때니까, 라도, 라면 하면서. 뭐라고 시작? 때, 니까, 라도, 라면, 하면서. 근데 지웠는데, 지우는 게 원칙인데 의미를 확실히 하기 위해서 지웠던 걸 다시 써주기도 한다고. 기억하시고, 자, 지금 요거는 이 문제에선 지금 다 뒤로 가 있는 케이스를 했었어. 똑같아. 중간에 올 수 있어. 어쨌든 일 번과 오 번이 다 <coughs> 뒤, 뒤로 갔던 경우 두 가지가 나온 거야. 자, 이 번 가볼게. 자, 각각의, 각각은 뭐야? 그리고 성장한다. 그것이 클 때까지. 누구만큼? 엄마 세포가 컸던 것처럼. 그래서 컸던 것처럼이니까 was large. 근데 was large를 was로 줄인 거야. 대동사 was로, 비동사를 was, 그지? 대동사 was large를 대동사 was로 받은 거야. 다음. 얘는 S. 동사, 동사 밑줄은 뭐다? 수일치, 태일치, 시제, 용법이야. 근데 S가 붙은 건 거의 수일치인데 여기 and가 있어. 그건 뭐야? 평행구조 잡고 찾, 찾는 거야, 그지? 그지? 해서 그것의 신진대사는 변한다. 그것이 세포가 either A or B 분할할 준비를 하거나 성숙해지면서 그리고 differentiate 뭐 하면서 분화되면서 특별한 세포로. 그리고 S는 <coughs> prepare하고 얘를 평행구조 잡은 거니까 이게 맞다. <clears throat> 사 번 what that 문제는 what이 맞냐 that이 맞냐, what이 맞냐 that이 맞냐. <clears throat> 어떻게 따진다 그랬지? what과 that의 문제는 뒤를 보는 거야. 뒤. 어디 봐라? 뒤. 뒤 봐서 완전하면 접속사 that이 답이야. 뒤를 봤을 때 불완전할 수 있잖아. 그럼 어디를 봐야 돼? 다시 앞을 봐야 돼. 왜? 선행사가 있냐 없냐를 따져야 돼. 선행사 있으면 뭐가 답이야? 관계대명사 that. 없으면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이 되겠지. 뒤를 볼게요. Cell metabolism과 structure는 should be complex, 복잡해야 된다. 빠진 게 없어. <coughs> 주어 동사 맞잖아. 복잡해야 된다. 이 형식 보어. 완전하니까 접속사 that으로 바꿔. 답 사 번. 됐지? <clears throat> 자, 처음부터 내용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가보자. 자, 전체 개체처럼 세포라는 것은 수명을 갖습니다. 지금 그들의 일생 어, 사이클, 그지? 주기 동안, 세포 주기 동안 세포 사이즈와 <clears throat> 형태와 신진대사 활동이 바뀐다, 극적으로. 세포는 태어난다. 쌍둥이로서. 그지? 탄생해서 <clears throat> 탄생한다. 언제? 그 모세포가 분화, 분열할 때. 다음 뭐 하면서? 두 딸 세포를 만들면서. 각각 딸 세포는 smaller 작다. 엄마 세포보다. 그리고 뭘 제외하고? 특이한 케이스를 제외하고. <coughs> 각각은 그러고 성장한다. 언제? 그 세포가 클 때까지. 누구만큼? 엄마 세포가 컸던 거. 과거 당시 컸던 거. Was large 줄임말. was large 대신 받아서 was. <coughs> 이 시간 동안 세포는 흡수한다. 물과 당 그리고 아미노산을 그리고 다른 영양분 그리고 assemble 뭐한다? 조합합니다. 그것들을 새롭고 살아있는 protoplasm 원형질로. 자, 그 세포가 성장을 했어. 한 후에 적절한 사이즈로 그것의 신진대사는 shift 뭐한다? 변화한다. 뭐 하면서? either <clears throat> A or B인데 and를 또 끼워넣었어. 그럼 어떻게 한다? 뭐 하면서? 그것이 분열할 준비를 하거나 성숙할 준비를 아, 성숙하거나 분열할 준비하거나 성숙하거나 그리고 분화하면서 특별한 세포로. 자, 성장과 <coughs> 발전은 둘 다 요구한다. 복잡하고 극적인 일련의 상호작용을 모든 세포를 포함하는이야. 다음, 세포 신진대사와 구조가 복잡해야 된다. 완전하니까 뭐라 했을까? That. 라는 것이 놀랍진 않아. 하지만 실제로 그들은 오히려 다소 단순하고 논리적이야. 가장 복잡한 세포는 단지 몇몇의 부분을 가져. 근데 각각의 부분이 다 책임을 지고 있어. 지면서 distinct, 그지? 뚜렷하면서 잘 정의된, 그러니까 명확한 측면에 대해 세포 수명에 있어서 명확한 측면, 세포 다시 세포 세, 수명에 있어서, 그지? 응? 생명에 있어서 분명하고 명확한 측면에 대해 책임을 지면서 각각이, 그지? 그 각각 부분이, 그지? 이 파트를 받은 거지. 각각 부분, each part를 받은 거다. 이상. 아, 내용은 세포주기 동안 세포의 대사와 구조가 변한다. 얘기다.